황금손티비 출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스토리의 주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집값 폭락 이제 스타트, 불패신화 서울 강남까지 대충격, 지방은 말라면 잔소리라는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총체적 위기의 대한민국 부동산이라 표현하고 싶어집니다. 시청자분의 몇 가지 요구로 오늘부터는 모자를 벗고 더 당당하게 하겠습니다. 저희 속내는 솔직히 유튜브 생활을 그만할까라고 말씀을 지인께 드리니 두뇌전 등으로 치매가 예방된다고 계속 하라고 권고를 하시네요. 하하하하. 여러모로 감사합니다. 제일의 공인중개사로서 중개업 이십오 년의 경력으로 다양하게 분석하여 드리도록 준비하였는데 큰 공감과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택 청약시장의 바로미터라 할 수 있는 서울 강동구의 둔촌 주공이 미분양을 기록했습니다. 한국에서 제일 큰 일만 천이백 세대의 단지로서 그 상징성은 매우 큰데 그 민낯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정부는 부동산 연착륙을 위해서 강남 삼 구, 강남, 서초, 송파와 용산구를 제외한 서울 전역을 규제지역에서 해제하는 등 거의 모든 빗장을 풀어 제쳤습니다. 과연 연착륙이 가능할까요? 부동산 경착륙의 경고음은 더 커져가고 있다고 합니다. 반토막 이상으로 올해 미분양 단지 열한 곳 중 여덟 곳이 미달 상태입니다. 팔십 가구 분양에 삼 명 청약, 천백오십 가구 분양에 삼백오십 명이 청약 결과를 하였고, 일부 단지에서는 분양권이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에 나오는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도 나온다고 합니다. 송파구의 한 단지 중 육십이 제곱미터 스물아홉 가구 모집에 칠만 오천여 명이 몰린 인기가 높은 단지였는데 분양가보다 무려 일억 오천만 원이나 낮은 마이너스 프리미엄 매물의 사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분양 주택 추이를 보면 지난해 십이월 기준으로 수도권이 일만 일천여 가구, 지방이 오만 칠천여 가구로 전국 육만 팔천백여 가구입니다. 자꾸 증가하죠. 정부에서 위험 수위라고 하는 육만 이천 가구를 이제 넘어선 규모입니다. 작년 십일월보다 한 달 만에 십칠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고 합니다. 지방의 작년 십이월 미분양 상위 지역을 보면 대구가 일만 삼천사백여 세대, 충남 팔천오백여 세대, 경북 칠천육백여 세대, 경기 칠천오백여 세대, 경남 사천육백여 세대, 울산 삼천오백여 세대, 대전 삼천이백여 세대입니다. 특이한 것은 전국적으로 미분양이 가장 심각한 대구에서는 대구시 차원에서 주택 공급을 전면 중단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방의 주택 가격은 서울이나 수도권만큼 몇 년 동안 그만큼 상승하지 않았기에 하향 추세입니다만, 올해 서울의 추가 하락에 따라 지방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지방에도 역전세 아파트를 매수하는 팀이 내려와서 설친다고 하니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엠비정부 초기 때인 이천팔 년도의 리먼 브라더스 사태, 즉 금융위기 때는 미분양 물량이 무려 약 십육만 가구 정도였는데 각종 규제 완화 대책과 함께 오 퍼센트대인 금리를 이 퍼센트대로 인하여 삼십 퍼센트 정도로 하락한 부동산 가격을 정상 가격으로 부양시킴에 성공했습니다. 금리는 모든 경제의 기본이므로 현재 금리 오 퍼센트대는 주택 매입에 상당한 부담이 되는 데다가 고물가 현상까지 겹쳤으니 설상가상입니다. 엠비정부 때 우죽순처럼 부도난 건설사가 약 백이십 개, 정부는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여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대 가격으로 환매 조건부로 매입하였습니다. 현재 약 칠만 가구에 육박하는 미분양 물량을 건설업계에서는 부동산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정부가 나서라 라고 하지만 정부도 미분양 문제를 예의주시하고 있고, 국토부 관계자는 아직 미분양 매입 등 정부의 직접 개입까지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주택 가격이 더 하락하면 무주택자와 실수요자는 내 집 마련을 더 쉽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에 정부의 개입으로 국민의 혈세가 건설사 등의 회생을 위해서 함부로 투입되어서는 안 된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도 공감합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도 주택 가격이 너무 비싸다라고 했기에 오른 가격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더 하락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이 다수의 의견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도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합리적 기대 가설처럼 이건 아니다, 즉 아직도 주택 가격이 너무 높다라는 인식이 추가 하락을 기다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다주택자가 약 십 퍼센트 정도인데 이 계층이 주택시장을 지금까지 리딩하여 왔고, 지금은 이들이 움직인다고 해도 일반 투자자들이 따라가는 의사결정을 하지 않는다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수요층이 매우 한정적이므로 충분한 가격 조정이 있고 난 다음, 즉 심리적 안정을 찾고 난 다음 매수에 뛰어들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말씀드린 둔촌 주공 재건축의 일반 분양에서 분양률을 조합과 건설사 측에서 공개치 않기로 했는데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다면 활짝 공개했을 것 같고 투자자들에게도 신뢰를 높이게 될 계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였다는 언론의 추측 보도는 투자자 또는 실수요자들은 앞으로 주택 가격이 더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으로 관망하고 있다고 분석, 분석합니다. 강남 삼 구와 비슷한 여건의 강남 사 구라는 둔촌 주공을 가거라면 대출로 투자해서 거금을 현금을 줍줍 해야 하는데 대출 이자쯤이야 아무 부담도 안 된다는 얘기였죠. 지금은 현금 보유자의 수요층이 많지, 많지 않은 것입니다. 서울 인구 약 오십 퍼센트가 무주택자이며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연봉 칠천만 원 이하라고 하니 월 실수령액은 약 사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라고 봅니다. 그래서 육억에서 십억 정도의 주택 가격이라면 대출 이자를 감당할 여력이 있지만 십억 이상으로 집값이 넘어가면 금리 오 퍼센트 이상에서 대출 이자 감당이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백만 원 이상의 실생활비에 보험료, 교육비 등의 부담에다가 지금은 고물가 고금리 상황에 의해 더욱 주택 매수가 어렵습니다. 고금리 고물가 상황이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사실 엄청 크다고 봐야 합니다. 부동산은 심리, 심리라고 있기에 그만큼 위축되는 것이죠. 이천이십이 년의 키워드는 미국의 금리 인상과 한국의 역전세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값이 하락으로 이어졌죠. 이천이십삼 년에도 하락 장세가 계속 이어질 것이라는 이유는 소득과 주택 가격 간의 갭이 큰 것 때문입니다. 서민들과 실수요자들은 주택 매수의 부담이 큰 것이 그 심리가 이어진 것이 하락을 불러오게 됩니다. 이미 인천 송도 지역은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 서울 노원과 송파는 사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죠. 아직 하락치 않은 마용성, 마포, 용산, 성동구와 강남, 서초, 부산, 광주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본격적인 하락은 입주 물량이 많은 곳, 하락폭이 큰 곳에서 온다고 보고 있죠. 하락의 바닥을 찍는 신호는 첫째, 거래량 증가, 두 번째, 미분양 감소, 세 번째, 전세가격 반등 등이 감지되는 것이 신호가 됩니다. 이때가 매수의 타이밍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의 부동산 침체기는 짧게는 일, 이 년, 길게는 삼 년에서 오 년까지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미국의 금리 인상이 마무리되지 않았고 물가 인상도 진정되지 않았은가? 자영업자의 대출 증가와 줄폐업, 프로젝트 파이낸싱의 부실 십팔 퍼센트나 되는 한계기업 등의 문제로 이천이십삼 년에도 감당해야 할 리스크가 너무 많다고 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전체 흐름은 반등이 어렵고 추가 하락 상황이 오는 것으로 보는 견해가 다수입니다.
그동안 지난 정권에서 무분별한 정책으로 주택가격이 이 배 또는 세 배까지 상승하였기에 이천이십이 년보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추가 하락을 기다리는 무주택자 및 실수요자가 아주 많기 때문입니다. 주택시장 침체의 골이 너무 깊으면 아직 꼭지가 아니라며 투자한 영끌족들의 투매, 투매 현상이나 깡통 전세, 건설회사들의 도산이 이어진다면 경제 전반의 위기가 오는 지경으로 확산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되면 가격 하락의 폭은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정부가 고민하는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연착륙을 바라지만요. 인생도 사업도 주택 매도 매수도 역시 타이밍이 성공의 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주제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